오늘은 거북목을 교정해주는 흉쇄유돌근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. 흉쇄유돌근은 귀 뒤에서부터 목 아래까지 내려오는 근육을 가리키는 말입니다. 앉은 자세로 시선은 왼쪽 사십오 도를 향하고 쪽 팔은 무릎 위에 두시고 반대쪽 팔로 머리 뒤쪽을 잡아서 스트레칭 해주세요. 목 옆이 스트레칭 되는 걸 느끼면서 이십 초 유지해줍니다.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시행해줍니다. 다음 동작으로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흉쇄유돌근을 살짝 잡고 마사지 해주세요. 위에서부터 살살 내려오면서 근육을 풀어줍니다. 이때 목을 약간 숙여주면 흉쇄유돌근을 잘 잡을 수 있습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편 흉쇄유돌근도 마사지 해줍니다. 여기까지 동작을 삼 회 삼 세트 시행해줍니다.